사도행전 30번째 시간으로 사도행전 14장 19절에서 28절까지 말씀 보시기 전에 내용을 잠시 우리가 보면요. 이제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쫓아온 유대인들이 이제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사도의 복음 전파를 방해하죠. 그래서 그들이 있었던 루스드라 사람들을 이제 충동해서 바울에게 적개심을 품게 합니다. 그래서 그 무리가 이제 돌변해서 바울에게 돌을 던져서 바울이 그 돌에 맞아서 쓰러집니다. 그들은 바울이 이제 죽은 줄 알고 바울을 이제 아주 성 바깥으로 끌어내 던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죽지 않았고 이제 가까스로 일어서서 깨어서 일어서는 가운데 이제 여러 제자들을 이 바울을 다시 성내로 데려와서 치료하고 또 다음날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더베로 향합니다. 거기서 다시 사역자들을 방문하며 이제 제자들의 신앙을 견고하게 이제 그들이 만들게 되는데요. 그리고 이제 다시 그들의 최초의 출발지였던 수리아 안디옥, 그들을 파송했던 그곳으로 이제 무사히 귀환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한번 새번역 성경으로 14장 19절부터 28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런데 유대 사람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거기로 몰려와 군중을 <clears throat> 설득하고 바울을 돌로 쳤다. 그들은 바울이 죽은 줄 알고 그를 성 밖으로 끌어냈다. 그러나 제자들이 바울을 둘러섰을 때 그는 일어나 성 안으로 들어갔다. 이튿날 그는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떠났다. 바울과 바나바는 그 성에서 복음을 전하여 많은 제자를 얻은 뒤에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되돌아갔다. 그들은 제자들의 마음을 굳세게 해주고 믿음을 지키라고 권하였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각 교회에서 장로들을 임명한 뒤 금식을 하면서 기도하고 그들이 믿게 된 주님께 그들을 맡겼다. 그리고 그 두 사람은 비시디아 지방을 거쳐서 밤빌리아 지방에 이르렀다. 그들은 버가에서 말씀을 전한 뒤에 아탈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에서 배를 타고 안디옥으로 향하여 갔다.
이 안디옥은 그들의 선교 활동을 하려고 하나님의 은혜에 몸을 내맡기고 나선 곳이다. 이제 그들은 그 일을 다 이루었다. 그곳에 이르러서 그들은 교회 회중을 불러 모으고서 하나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에게 믿음의 문을 열어주신 것을 보고하였다. 그들은 제자들과 함께 오랫동안 지냈다. 오늘 이 1차 바울의 선교 여행을 이제 마치는 얘기인데요. 2년여라는 더 길면 길고라고 할 수 있고 또 짧다면 짧다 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인데요. 2년여의 그 유럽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바울에게 많은 환난과 시련이 있었죠. 어떤 때는 정말 죽음의 지경에까지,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대로 돌에 맞아서 죽을 지경에까지 이런 상황에 또 놓여 있었고요. 많은 어려움 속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고 자신의 선교사로 파송했던 안디옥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그래서 27절에 선교 보고를 형식으로 바울이 교회 회중을 모아놓고 이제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서도 바울은 자신의 자랑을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죽음의 고비를 넘겨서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행하신 모든 일, 하나님께서 이방 사람들에게 믿음의 문을 열어주신 것을 보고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높이고 하나님만을 증거하고 하나님만을 나타내는 이 바울의 모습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 앉고 일어서 모든 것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만 증거되고 하나님만 붙잡을 수 있는 오늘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 어려운 이 세상 속에서, 광야 같은 이 세상 속에서 우리를 홀로 두지 마시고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예수로 말미암아 일어서고 예수로 말미암아 행하고 예수로 말미암아 살 수 있는 오늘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